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동영상 편집을 할 때 장면 전환 effect를 집어넣으면 좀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맥의 iMovie를 사용하여 장면 전환 효과를 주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iMovie도 다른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처럼 미리 만들어진 장면 전환 효과들이 있습니다. iMovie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장면 전환 효과들을 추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몇 개의 샘플 동영상 클립들을 프로젝트로 가져옵니다. 장면 전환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화면 상단의 트랜지션 옵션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iMovie의 기본적인 장면 전환 효과들이 아래에 나타납니다. 마우스 포인트로 트랜지션을 클릭하고 드래그 해보면 오렌지색 라인이 보이면서 트랜지션 안의 위치를 보여줍니다. 좀 더 자세한 트랜지션의 내용은 오른쪽 미리 보기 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들 트랜지션에서 마음에 드는 효과를 찾았다면 트랙에 효과를 추가해 봅니다. 추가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트랜지션 윈도우에 원하는 아이템을 드래그해서 트랙 위에 클립들 사이에 막대 바로 가져가면 녹색 플러스 아이콘이 생기면서 트랜지션이 추가됩니다. 트랜지션이 추가되면 막대 아이콘이 상자 아이콘으로 바뀌면서 트랜지션이 추가된 것을 표시해 줍니다. 클립을 플레이해 보면 트랜지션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도 있는데 교차 dissolve 효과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아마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효과라서 단축키가 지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메뉴바의 편집 옵션에 가보면 아래쪽에 교차 dissolve 추가 아이템이 있고 단축키는 Command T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Playhead를 원하는 위치로 가져다가 Command T를 입력하면 교차 dissolve 트랜지션이 추가됩니다. 여러 개의 클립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거나 Command A로 선택한 상태에서 Command T를 입력하면 첫 도입부 장면부터 마지막 끝나는 장면까지 트랜지션이 적용됩니다. 또 다른 적용 방법은 원하는 클립을 선택한 상태에서 트랜지션을 더블 클릭만 해도 됩니다. 만약 하나의 위치에만 트랜지션을 추가하고 싶다면 playhead를 위치시킨 상태에서 트랜지션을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트랜지션의 속도는 transition에 얼마나 시간을 할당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트랜지션 아이콘을 클릭해 보면 transition의 이름과 할당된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옵션 창이 뜹니다. 장면 전환을 빠르게 하고 싶다면 이 창에서 시간을 줄여줍니다. 여기서 디폴트 시간은 1초로 되어 있는데 이 기본 시간을 바꾸고 싶다면 iMovie 설정으로 들어가서 transition의 기본 시간을 원하는 간격으로 바꿔줍니다. 적용된 transition을 변경하고 싶다면 다른 transition을 드래그해서 덮어씌워 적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교차 dissolve 대신 교차 흐름으로 바꾸고 싶다면 교차 흐름을 드래그해서 덧씌우면 됩니다. 몇 가지 아이템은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타임라인 우측 상단에 프로젝트 설정으로 들어가서 테마가 없음을 확인하십시오. 만약에 테마가 적용되어 있다면 자동 콘텐츠 옵션에 체크 해제해야 합니다. 그러면 iMovie 안의 기본적인 transition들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시작과 마지막에 fade in과 fade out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원하는 transition 효과를 끌어다가 영상 시작 부분과 마지막 부분에 끌어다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시작 부분과 끝나는 부분에는 영상이 없으므로 자연스럽게 fade in과 fade out 효과가 적용됩니다. 트랜지션 과정에서 중간에 배경색으로 잠시 시간을 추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차 dissolve 장면 전환하는 부분에서 검은색 배경으로 중간에 간격을 주고 싶다면 중앙 옵션 메뉴에서 배경을 선택하고 검은색을 끌어다가 드래그해서 클립 사이에 떨굽니다. 클립 사이에 삽입된 검은색 배경 화면 양쪽에 transition을 적용하게 되면 클립들 사이에 transition 되는 부분에 배경색으로 간격을 줄 수 있습니다. 배경색의 길이를 조정해서 원하는 장면 간의 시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transition의 종류와 배경색은 다른 곳으로 교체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iMovie에 설치된 transition들 이외에 더 많은 transition들을 사용할 수는 있지만 제한된 조건 하에서 가능합니다. 우선 프로젝트 세팅으로 가서 테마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transition에 새로운 아이템들이 추가됩니다. 예를 들어 게시판 테마 transition을 선택하면 네 종류의 아이템들을 선택할 수 있고 전체 클립에 transition들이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트랜지션 아이콘을 클릭해 보면 세부 사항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 테마 transition은 복사하거나 다른 iMovie 프로젝트로 가져가는 등의 편집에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세팅에 가서 자동 콘텐츠에 체크 해제하면 테마 transition들을 삭제하고 iMovie의 다른 transition들을 같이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클립들 사이에 transition을 적용한 상태에서 transition 아이콘을 클릭해서 실행 시간을 길게 조정하고자 할 때 미디어가 부족 에러가 뜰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transition이 적용될 미디어 길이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때는 앞뒤 클립을 앞뒤로 드래그해서 transition의 효과가 적용될 시간을 확보해 줍니다. 이런 현상을 편집할 수 있는 좀 더 나은 방법이 있습니다. transition 아이콘을 우클릭하거나 컨트롤 클릭하면 나타나는 drop-down 메뉴에서 아래쪽에 정밀 편집 보기 옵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앞쪽 클립과 뒤쪽 클립이 위아래 트랙으로 배치되면서 transition을 좀 더 정밀하게 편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위쪽과 뒤쪽 클립을 드래그해서 transition 효과가 적용되는 부분에 여유를 줘서 미디어 부족 에러를 수정할 수 있고, transition 효과 자체를 드래그하여 정밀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툴은 transition을 좀 더 정밀하게 편집할 수 있는 전문적인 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 iMovie의 transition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